어찌됐건 노벨 문학상을 받은 지 뭐 삼 년 돼서 바로 사고를 당했는데, 어, 너무 안타까운 사고였고 너무 안타까운 소식이었지만 이제 그의 시체와 유품들을 정리하는 과정 중에서 바로 오늘 이 최초의 인간이라는 정식 원고도 아니고 진짜 빠르게 그냥 쭉 써내려간 어떤 원고 뭉치가 발견이 됐고요.
C'était une journée qu'on ne pouvait en avoir à Oran, en janvier. Rivière Francine, en tête, bien sûr.
그 원고 뭉치를 이제 모아다가 나중에 출간을 했던 것이 바로 오늘의 최초의 인간이고, 그래서 사실 아직까지도 미완의 소설로 남아있어요.
Moi, j'étais à la traîne, près de la porte-leste. Elle pleurait, elle pleurait. Elle a eu une très grande tristesse à la mort de Camus. Elle l'aimait.
자기 대상은 무조건 좋은 대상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없었던 까미였지만 이 까미가 아버지를 발견을 하고 이 아버지의 묘지를 찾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 자기 대상이 얼마나 많았고 좋았길래 이런 고통스러운 과정이었지만 이걸 어떻게 잘 할 수 있었을까라고 조금 생각을 해봤어요. 수업 시간에 아니면은 이제 어떤 특정한 시간에 어, 나무 십자가라는 책을 읽어줬는데 자크가 까미가 그 책이 뭔가 되게 가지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선생님이 자크를 불러요. 그래가지고 자, 이건 너에게 주는 선물이야 라고 했는데 바로 그게 그 선생님이 읽어줬던 그 판본의 나무십자가, 사실 자기 책을 선물로 준 거죠. 그래서 어, 자크가 아, 아니에요. 이건 저에게 너무 과분해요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아니야, 이거 마지막 날에 넌 눈물을 흘렸지 기억나니? 그때부터 이건 네 거야 라고 하면서 어찌 보면 어, 지식을 선물해 주었던 선생님이기도 했고, 이 작가가 굉장히 공부를 잘했어요. 까미도 어, 공부를 굉장히 잘 해가지고 이제 공부를 잘 하지만 가난한 학생들 네 명을 모아다가 너희들이 중고등학교로 올라가면 굉장히 많은 길이 열릴 건데 가난하기 때문에 이제 좀 부모님의 동의를 받아와야 되니까 가서 받아와라 라고 했는데 자크만 유일하게 못 받아왔어요. 할머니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가난한데 무슨 우리 그럴 돈 없어. 아니 못한다고 얘기해 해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너는 세 명이 다 물어보는데 모르겠어 라고 하니까 이 말을 하는데 그 애들보다도 내가 가난하다는 걸 느껴버린 거죠. 그래서 좀 고민도 하고 막 고통에 차 있었는데 선생님이 되게 지혜로운 게 그냥 무작정 막 그걸 일을 밀어붙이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사실 할머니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라고 하면서 할머니를 이해 또 하면서 어, 그 자크의 고통도 이해를 해줬던 거죠. 사실 할머니는 가난한 집안에서 가난한 그 가정을 꾸리는데 사실 그럴 수밖에 없기도 했어 라고 하면서 이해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해를 충분히 시키고서 자, 내가 너하고 같이 가봐야겠다. 내가 할머니 사- 설득시켜 주겠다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가서 어, 설득시켜 시킬 수 없었던 그 할머니를 단번에 설득을 시켜서 이제 중고등학교를 올라갈 수 있는 그 시험을 치를 수 있게 된 거죠. 그런 선생님이기도 했고 어느 수업 시간에 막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제 자크 보고 야, 쟤 귀염둥이래, 귀염둥이래 라고 했는데 그 소리가 되게 짜증이 났는데 그걸 선생님이 듣고서 사실 나는 자크에 대해서 편애 감정이 없지 않다라고 하면서 자크의 아버지가 전쟁에서 나가서 전사를 했는데 사실 나도 그 전쟁을 참가해서 살아 돌아왔으니 나는 지금 여기서 죽은 동지들을 대신해서 그 역할을 감당하려고 한다. 그러니 뭐 너희들이 마음껏 떠들어도 난 그 역할 할 거다라고 선언을 해버리니까 아이들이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그냥 오히려 감동해가지고 말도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중고등학교 올라갈 수 있는 그 시험을 보기 위해서 수업이 끝나고서 두 시간 동안 매일같이 어, 붙잡아두고 공부를 시켜서 결국 이제 자크는 중고등학교에 올라갈 수 있게 됐다라고 하면서 이 베르나르 선생님에 대해서 적절한 순간에는 아버지 노릇을 굉장히 잘 해주었던, 어찌 보면 진짜 아버지보다도 더 아버지 같은 역할을 해주었던 베르나르 선생님이었죠. 하인츠 코핫이 말한 정신적 산소를 느낄 수, 숨 쉴 수 있게 해주었던 대상이기도 하면서 존경, 아, 존경총의 일체가 가능하게 해준, 그래서 이 베르나르 선생님은 근원적인 내면의 굶주림과 마-, 발견에 대한 굶주림을 채워주는 대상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아버지의 묘지를 찾아갈 수 있지 않았을까 싶었고, 사실 실제 이름은 제르맹 루이라는 선생님이었어요. 그래서 노벨 문학상을 받은 직후에 까미가 이런 편지를 보낸 거죠. 선생님이 아니면 나는 여기 있을 수도 없었고 노벨 문학상을 받을 수도 없었고 이럴 사람이 될 수 없었을 거다라는 편지를 보내니까 이 제르맹 루이라는 선생님도 딱 답장을 보내요. 첫 마디부터가 이미 그리운 아이에게예요. 그래서 가능하기만 하다면 네가 다 컸지만 내 귀여운 까미로 너를 껴안아주고 싶다라고 하면서 너에 대한 뭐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글을 쓰는데 내가 봐, 내가 봤을 땐 그 사람 모두가 다 널 잘 모르는 것 같아 라는 얘기도 해주면서 음, 사랑하는 제르맹 루이 다시 만나면 언젠가 꼭 껴안아주고 싶다라고 하면서까지도 이제 이렇게까지 어, 이어졌던 대상이었고, 이 베르나르 선생님, 제르맹 루이라는 선생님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냥 단순히 죽은 아버지가 아니라 진짜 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하나의 인간으로서의 아버지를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았을까. 근데 사실 그 아버지를 만났더니 진짜 비밀을 알게 된 거죠. 아버지도 사실 알제리 출신이어서 문맹이었고 글은 좀 배웠지만 정말 기초적인 수준으로 배웠고 가정도 가정, 아, 가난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 어딘가에선 손상되기를 거부했던 강인하고 씁쓸한 한 사내. 그래서 굉장히 이제 여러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너의 아버지는 굉장히 신념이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말을 듣게 되면서 진짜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아버지를 만나게 해준 것들은 사실 그러한 적절한 자기 대상들이 있었지 않았나. 이런 자기 대상들이 없었다면 아마 까미가 아버지를 만난 것은 아마 평생에 불가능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책을 좀 읽어봤습니다.